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가자.
듣고 있습니다. 작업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예, 대장님.
사령관님, 대기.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가자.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놀아볼까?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전투 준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뭔가 있어요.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끝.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자, 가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부속 건물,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사령관님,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이동.
작업 준비 완료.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예,
준비 끝났습니다.
끝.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끝. 작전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탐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작업 끝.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기꺼이 이동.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확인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통신 개시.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전진 앞으로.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개시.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기꺼이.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준비
듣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골리앗 가도.
작업 끝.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확인했다.
목표 설정.